빵의 엄마예요.
엄마, 우리가 오늘은 어딜 갔다 왔지?
팔당에 육개장 먹으러 갔다 왔지.
맞아. 팔당에 가서 얼큰하고 매콤한 육개장을, 어머니가 얼큰한 육개장을 드시고 싶어 하셔갖고요. 저희가 오늘 방문한 곳은 예전부터 많이 알려져서 많은 매스컴에서도 나와가지고 촬영도 해가고 워낙 유명한 집이다 보니까 주말에는 웨이팅이 있어갖고 조금 서둘러서 오전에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방문한 곳은요, 남양주시의 그 팔당길에 위치한 동동국수집이에요. 이곳은 국수집이긴 한데요, 육개장으로 유명한 집으로 소문이 나가지고 육개장들 드시러 가는 집이기도 해요. 엄마는 여기 육개장 참 맛있잖아, 그치?
응.
어, 육칼이라 그래가지고 육개장 칼국수인데 공깃밥도 한 삼분의 이 정도 채워진 육칼 메뉴로 해갖고 같이 나오니까 면도 드시고 밥도 드시는 그런 메뉴로 해갖고 육개장 칼국수도 많이 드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비빔국수예요. 이곳만의 자랑은요, 이 삼 일 동안 숙성을 시킨 명태회하고요.
거기 육전이 맛있어.
그리고 육전을요. 맞아 맞아
그런데 이번에는 가서 육- 육전을 안 먹었어.
맞아. 이곳에 가시면 꼭 비빔국수에 명태회를 시키고요. 육개장을 드시면서 요 육전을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한 끼 든든하게 드시고 오실 수 있는 집이에요. 맛있는 육칼 비빔국수를 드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잡수러 와보세요.
예.